당시 대한민국 군대가 어떤 파벌이었냐면은 그때가 천구백육십 년이면 천구백사십오 년 대한민국이 광복되고 나서 십오 년 이후잖아요. 그럼 그 군대 안에는 다양한 출신의 사람들이 이제 군인이었단 말이에요. 일본군 출신, 조선 사람이었는데 일제강점기 때 태어나서 일본인으로 태어나가지고 공부 진짜 열심히 해서 일본 뭐 육사 같은 데 가서 일본에서 군사 교육을 받은 사람, 사실 친일파죠 엄밀히 말하면. 하지만 아니 해방이 되고 나서 지금 당장 공산당 막아야 되는 상황에서는 이 사람도 대한민국 군대 껴주고, 중국군, 중국군이라면 이제 공산당 군대 혹은 국민당 군대, 광복군, 독립군이죠. 사실 대한민국 군대는 이 광복군이 주도를 해야 맞는 거예요. 하지만 이 광복군의 화력은 미미했습니다. 숫자도 적었고 이 광복군 중에서도 일부는 또 북한에 넘어가기도 하고, 그래서 해방된 대한민국 군대에서 이 광복군의 역할이 그렇게 크진 않았습니다. 그리고 만주군, 만주군은 일본군이랑 거의 동일한데요. 일본이 일제강점기 때 침략하려고 만주 지역을 장악을 하면서 세운 군대인데, 이제 여기 만주군 출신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. 박정희. 그리고 이북 출신, 이제 북한에 살았다가 육이오 전쟁 때 공산당에 치를 떨어가지고 내려온 사람, 이런 사람들이 막 섞여 있었어요. 그러니까 자기들끼리도 친할 수 없었겠죠.